뭐라고? 삐용아. <laughs> 삐용이. 삐용. 삐용이. 삐용이는 왜 이렇게 조그매? 크질 못하네. 삐용이. 삐용이 밥 먹자. 응? 삐용. 맘마 먹자. 삐용이. 맘마 먹자. 응? 삐용아, 캔 맛있어? 너 좋아하는 거 이것도 먹어. 또 먹어. 삐용 먹어. <laughs> 먹어. 고등어랑 또 안 보이네? 애들 어디 갔대? 삐용이는 캔보다 닭고기를 더 좋아하는구나. 사료는 안 좋아하고 건사료는 별로 안 좋아하고 건사료를 먹어야 되는데. 캔 먹어 이제. 삐용아, 다 먹었어? 음, 캔 하나에서 한 오분의 일이나 먹은 것 같네요. 닭고기 하나에다가 캔 조금 먹었습니다. 사료를 먹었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. 지금 사료는 이미 이제 집사님 왔다 가셔가지고 사료는 군데군데 넉넉히 채워져 있거든요. 삐용이 인사하고 가야겠네.